이번 시간에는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제123회 필기시험 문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제123회 1교시 다음 문제 중 10문제를 선택하여 설명하시오. 각 10점. 1. 공기조화에서 인체의 에너지 대사를 정의하고 인체의 에너지 기초대사, 에너지 대사율, Relative Metabolic Rate 및 인체의 열수지에 대하여 각각 설명하시오. 2. 국제단위계 SI를 정의하여 설명하고 압력 850 헥타파스칼을 다음의 단위로 각각 환산하시오. 밀리미터 Hg, 킬로그램 force per square centimeter, 미터 aqua, 바, pound force per square inch, PSI. 3. 복사난방의 설계 시 고려할 사항을 설명하시오. 4. 바닥 취출구 및 personal 공조용 취출구의 설계 시 고려할 사항을 설명하시오. 5. 증기압축식 냉동 사이클에서 냉동 효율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6. TS 선도의 카르노 냉동 사이클을 작도하고 성능 계수 COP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제123회 1교시 7. 다원 냉동 사이클, Multistage Cascade Refrigeration Cycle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8. 압축기 효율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9. 대수 평균 온도차를 정의하고 사용하는 이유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10. TAB, Testing Adjusting Balancing의 개념과 필요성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11. BAS, Building Automation System에서 에너지 절약 방법의 종류를 쓰고 설명하시오. 12. 에너지 원단위를 정의하고 사용 목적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13. 건축시설물 유지관리의 목적과 유지관리 지침서에 포함해야 할 사항을 설명하시오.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제123회 2교시 다음 문제 중 4문제를 선택하여 설명하시오. 각 25점. 1. 건축물 또는 공조냉동설비의 LCC, Life Cycle Cost에 대하여 다음을 설명하시오. 생애 주기, life cycle의 정의. 생애 주기 비용, life cycle cost의 분석 방법. 시설물과 시설 부품의 내용 연수 설명. 법인세법 등 내용 연수 관련 기준. 2. Commissioning의 정의를 쓰고 목적, 단계별 업무 내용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3.
전자냉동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4. 로터리 압축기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5. 연료전지의 정의를 쓰고 연료전지의 종류와 특징, 시스템 구성도, 종류에 따른 발전 현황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6. 건설 분야에서 신기술의 지정개요, 심사기준, 보호기간 연장 조건, 신기술 활용 지원 제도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제 123회 3교시. 다음 문제 중 4문제를 선택하여 설명하시오. 각 25점. 1. 공조냉동기의 기초 방진제에 대하여 다음을 설명하시오. 대표적인 방진제의 종류 및 설치 방법, 성능과 특징, 사용상 주의사항 및 용도, 건설 분야의 생활소음, 진동의 규제 기준. 2. 기계설비법에서 정의한 기계설비의 범위, 기계설비 공사의 착공 전 확인사항 및 사용 전 검사 대상 건축물의 범위를 설명하시오. 3. 흡수식 냉동 사이클에서 냉매와 흡수제의 구비 조건을 설명하시오. 4. 수랭식 응축기에 대하여 다음을 설명하시오. 수랭식 응축기의 개요, 수랭식 응축기의 종류, 수랭식 응축기의 종류별 특징. 제 123회 3교시. 5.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COVID-19 감염 환자를 위한 음압치료 병상의 기본 개념, 공조계획, 설비 시스템 운영 방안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6. 건설 사업관리 방식의 목적과 단계별, 설계, 구매 조달, 시공, 시공 후로 구분하여 각각의 업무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제 123회 4교시. 다음 문제 중 4문제를 선택하여 설명하시오. 각 25점. 1. 동결품의 해동장치 또는 방법의 종류 4가지를 쓰고 각각의 특징을 설명하시오. 2. 제빙부하인자와 제빙부하 계산에 대하여 다음을 설명하시오. 제빙부하인자와 제빙장치의 개요, 자동제빙기의 기본계획, 자동제빙의 종류와 기능, 제빙실 부하 계산 방법. 3. 응축기의 열관류율, overall heat transfer coefficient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4. 냉동 사이클에서 모세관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제 123회 4교시 5. BIM의 정의와 정부 관주도공사에 적용되는 BIM 관리 지침에 대하여 다음 사항을 설명하시오. BIM의 정의, BIM의 적용 대상, 수행조직 및 역할, 발주 전 단계의 관리, 공고 단계의 관리, 용역 착수 전 단계 용역 수행 단계 및 용역 완수 단계의 BIM 관리. 6. 온실가스의 개요, 종류 및 특성, 저감 방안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열심히 듣고 공부해서 기술사 취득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